작은 크기지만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는 델 미니PC WIN11 인텔 i5 8세대는 공간 활용이 뛰어나면서도 뛰어난 작업 능력을 제공합니다. 깔끔한 디자인과 컴팩트한 본체 덕분에 어떤 환경에서도 세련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으며 뛰어난 처리 속도와 안정성을 갖춘 인텔 i5 8세대 프로세서로 업무는 물론 엔터테인먼트까지 원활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윈도우 11 탑재로 최신 기능과 보안도 걱정 없으며 다양한 포트와 확장성으로 주변기기 연결도 간편합니다. 공간과 성능 모두를 고려하는 분들에게 딱 맞는 선택이 될 이 미니 PC는 데스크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하면서도 강력한 퍼포먼스를 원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립니다. 작은 크기와 뛰어난 성능의 조합으로 집이나 사무실 어디서든 최고의 활용도를 자랑하는 이 제품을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